이십사 시간 주님과 동행할 수밖에 없는 이유, 로마서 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로마서 일 장에서 삼 장에 나열된 여러 가지 죄악상들을 크게 분류해보면 대부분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짓는 죄악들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저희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오늘 본문에 나열된 죄악상들도 가만히 살펴보면 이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생각이 허망해져서 자신의 죄를 깨닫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생각이 다 치우쳐져 모든 육체가 허망하고 무익한 인생을 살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 생각의 결과가 말로 나타나 열린 무덤 같은 입으로 거짓으로 속이고 독사의 독과 같은 날카로운 말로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받으며 저주와 악독을 퍼붓습니다. 또한 행동으로 연결되어 피 흘리는 데 빠르며 파멸과 고생의 길로 속히 달려가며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이 거침없는 죄악의 길로 나아가게 됩니다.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생각은 영적 전투의 최대 격전지입니다. 매 순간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따라 지옥 같은 인생이 펼쳐질 수도 있고 생명과 평안이 넘치는 천국 같은 나날들이 계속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갈림길은 생각을 어떻게 컨트롤하느냐에 따라 결정되며 그 생각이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실현되어 우리의 인생을 만들어가게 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나의 생각을 성령님께 맡기고 하루 이십사 시간 종일토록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로 마음에 아주 작정을 해야 합니다. 성경을 펼쳐서 읽는 시간이나 손을 모으고 기도하는 시간만이 아니라 출근하고 일하고 밥 먹고 걸어가는 모든 순간들을 주님과 동행하기로 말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의 생각을 묻고 내 생각을 주께 아뢰고 이러한 끊임없이 주님과의 소통이 나의 생각을 육신에게 내어주지 않고 성령님께 맡기도록 이끌어줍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이십사 시간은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에게 바쳐집니다. 우리가 순종하는 그 대상에 따라 죄의 종 아니면 의의 종으로 살게 되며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이 진리를 아는 것만으로도 하루 이십사 시간 전체를 송두리째 주님께 드리기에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 내 소중한 시간을 나의 원수인 마귀에게 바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이십사 시간 전체를 주님께 내어드리는 것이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그 금쪽 같은 시간을 사탄 마귀에게 내어주는 것은 훨씬 더 어렵고 힘든 고생길임을 알게 되니 이십사 시간 전부를 주님께 드리는 것이 너무나 마땅하고 당연한 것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내게 주어진 하루 이십사 시간을 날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 앞에 온전히 내어놓고 살겠습니다.